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에스포항병원에서 대표원장으로 섬기고 있는 김문철입니다. 어, 일 년 넘게 우리의 일상과 신앙을 근본에부터 흔들고 있는 코로나 감염병으로부터 해방될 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백신 덕이지요. 그러나 백신 접종과 관련해서 가짜뉴스가 돌아다니고 불안을 과장하는 소식들이 퍼지고 있는 시점에 우리 교우들의 현명한 판단과 대처가 중요한 때인 것 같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오늘 특별히 포항시 감염병 대응본부장으로 지난 일 년간 이 도시를 지켜오신, 어, 강재명 감염내과 전문의를 모시고 궁금한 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늘 고생 많으신데 바쁜 시간에 <laughs> 어, 지금 현재 코로나십구의 전국적인 상황과 포항 상황은 어떠한가요?
예, 전국적으로는 조금 감소하는 듯 하- 하다가 최근에 이제 어, 매일 확진자가 이제 사백 명이 넘어가면서 좀 사 차 유행이 시작되는 게 아닌가 하는 좀 우려가 있고요.
네. 네.
포항에서는 지난 이제 가구별 전수조사를 하고 나서부터 굉장히 안정을 보이고 있는데 어, 지난주부터 조금 환자가 느는 추세라 조금 걱정스럽게 지켜보고 있는데 지금까지는 역학조사를 통해서 경로를 모르거나 이런 거 없이 잘 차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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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걱정은 지금 전 세계적으로도 그렇고 어, 한국도 영국발 변이 바이러스가 문제가 될 가능성이 많거든요. 그래서 변이 바이러스는 전염력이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더 높고 사망률도 높기 때문에 사 차 유행이 된다면 변이 바이러스가 문제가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네. 네.
그래서 백신 접종을 좀 빨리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네. 마지막이 힘겹게 넘어가는 고개가 되겠군요.
<laughs> 예.
<laughs> 네. 어, 우리나라 백신의 지금 수급 상황은 어떤가요? 그 실제로, 어, 예방접종 스케줄이나 포항시의 준비 상황을 좀 알고 싶습니다.
예. 지금 포항시는 이제 예방접종센터 준비를 완료했고요. 모의 테스트까지 이제 잘 마쳐서 준비가 다 된 상태고, 혹시나 있을 이상 반응을 대비하기 위해서 지난 이십삼 일에 다섯 개 병원, 종합병원, 또 이제 보건소, 일이구 구급대 모여서 이상 반응 시 어떻게 대처할 건지, 또 응급실에서 어떻게 할 건지를 해서 포항 시민들이 안전하게 맞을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 백신은 이제 정부에서 이제 얼마나 수급하느냐인데, 어, 현재는 이제 우리나라 인구보다 많은 이제 칠천구백만 명이 맞을 수 있는 분량을 준비하고 있고요.
네, 오, 예.
아마도 상반기는 아스트라제네카와 화이자 백신을 통해서 이제 접종을 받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어우, 대단하네요. 네.
우리가 선택해서 맞을 수는 없는 거죠.
예, 아쉽게도 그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래서 이게 여러 가지 소문 중에 이제 백신 종류마다 효능과 안전성에 대한 논란이 있는데요.
예.
선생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제 백신이 다양한 플랫폼이 있고요. 이제 새롭게 개발된 백신이 이제 엠알엔에이 백신, 이제 화이자나 모더나 형태가 있고요.
네.
이제 바이러스 벡터도 이제 기존에 많이 쓰지 않았던 건데 이것이 이제 아스트라제네카하고 얀센이 있고, 기존의 방법대로 했던 게 이제 노바백스가 있거든요.
네.
어, 효능은 다 뛰어납니다. 우리가 보통 사용하는 백신이 독감 백신이 효능이 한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보는데 이제 지금 다섯 가지 다 칠십 퍼센트 이상 어, 탁월한 효과를 갖고 있고요.
네. 네.
안정성도 지금 걱정을 많이 하고 또 뉴스도 부정적인 뉴스가 많지만, 어, 다 안정, 그 안전한 약으로 다 세계적인 기관에서 검증이 됐기 때문에 너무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전문가 이 말이 저희를 참 위로하게 해주는 <laughs> 말씀인 것 같습니다. 어, 백신을 맞게 된다면 마스크 바로 벗을 수 있는 건가요?
예, 안타깝게도 백신을 맞는다고 이제 백 퍼센트 항체가 생기는 게 아니고요. 그리고 저희가 처음 경험하는 질환이다 보니까 이 백신을 맞고 항체가 어, 몇 개월 갈지 아니면 일 년 넘어갈지 아직 잘 모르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마스크를 계속 쓰면서, 어, 방역을 해야 되지만 이전보다 사회적 거리 두기 단계는 좀 완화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어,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백신에 대한 안전성 논란인데요. 실제로 그것 때문에 접종하지 않겠다는 분도 있는데, 어, 접종 안 해도 되는 건가요? <laughs> 실제로 이분들이 걱정하는 부분에 있어서 내가 과연 맞아도 될 건가, 내가 기저질환이 있는데 맞아도 될 건가, 이런 문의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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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전문가의 소견을 듣고 싶습니다.
예. 걱정들이 많이 되실 거고요. 또 그 본인의 건강에 직결된 문제이기 때문에, 어, 선택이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특히 또 가짜 뉴스가 많고 최근에는 저희 또 국민들이 상반기에 맞아야 되는 아스트라제네카에 대한 부정적인 뉴스들이 있어서 걱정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하지만, 어, 지금 유럽, 어, 식약청에서, 어, 지금 혈전 문제가 좀 이슈가 됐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이게 백신 때문이면, 어, 평년도에 발생하는 혈전 발생률과 예방접종을 하고 나서 발생률이 이제 차이가 있어야 되거든요.
네.
근데 지금 차이가 없고 또 이제 영국이, 어, 아스트라제네카하고 화이자를 천만 명 이상 접종을 이미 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 접종한 대상을 비교해 보니까 오히려 혈전이 생기는 비율은 화이자 백신을 맞은 경우가 더 많았고요.
네. 네.
이게 평상시 발생보다 또 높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 백신과 연관성은 좀 떨어진다고 생각이 되고요.
네. 네.
네.
어, 그리고 또 이제 그 크리스찬 중에 좀 걱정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어, 이 D, 아, 엠알엔에이 백신, 유전자 백신이 이제 처음 나왔기 때문에 이것이 이제 우리 몸의 어떤 디엔에이에 들어가서 뭐 육육육이라든지 뭐 이런 이상한, 어, 생각들이 이제 소문들이 있고 이래서 불안해 하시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laughs> 네. 네.
그리고 이제 특별히 이제 신실한 크리스찬일수록, 어, 이런 것들이 혹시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그런 위험한 징표가 아닌가 해서 걱정을 많이 하고 이제 접종을 꺼리고 있는데, 어, 과학적으로 말씀드리면, 어, 엠알엔에이 백신은, 어, 우리 몸의 그 디엔에이는 세포 안에 있는 핵 안에 있거든요.
네. 네.
근데 핵 안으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세포질에 들어가서 거기서 역할을 하고 그리고 수시간 안에 없어집니다.
네. 네.
그래서 그것이 남아서 어떻게 역할을 할 가능성은 없기 때문에 안심하고 맞으셔도 됩니다.
네. 어, 저도 백신을 맞았는데요. 어, 맞고 나니까 한 이틀 이제 몸살처럼 이제 앓게 됐는데, 실제로 백신을 맞고 나서 우리, 어, 어, 시민들이 조심해야 될 거나 또는 지켜야 될 수칙이 있을까요?
네. 예. 예. 굉장히 중요한 질문인데요. 저도 맞아보니까 어, 기존에 맞았던 백신하고는 확실히 좀 차이가 있습니다. 새롭게 개발됐고 새로운 형태이기 때문에 이제 우리 몸에 이제 이상 반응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이 다른 백신에 비해서 굉장히 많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그 이상 반응은 어 이제 근육통이라든지 열이 난다든지 뭐 피로감이 느껴지고 구역질이 난다든지 뭐 구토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생기는데 어 이렇게 언론에 발표된 것보다 저희가 현장에서 접하는 거는 훨씬 많습니다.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열 명 중에 한 일곱 명, 여덟 명이 그런 이상 반응을 좀 호소를 했거든요.
네.
어, 그렇지만 이, 삼 일 안에 모두 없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이제 타이레놀 복용했고요. 그렇게 하면서 하니까 큰 문제 없이 이 접종이 마무리됐습니다. 그래서, 어, 접종을 했는데 맞을 때는 멀쩡한데 이제 한 여덟 시간, 열두 시간 지나면서부터 그런 반응들이 생기는데 무서워하지 마시고, 어, 누구나 경험하면 일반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타이레놀 먹고, 어, 의사들이 그 권유해주는 수칙에 따라서 질병관리청에서 권유하는 수칙에 따라서 잘 쉬시면, 어, 충분히 이겨낼 수 있고요. 큰 문제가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아직까지 결정은 되지 않았는데 제 바람은 이제 국무총리께서, 어, 접종 후에 하루 이틀 정도 이제 휴가하는 것들을 권유하셨는데, 어, 이렇게 조금 힘들어하는 분들은 다음날 일하기가 조금 힘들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가능하면 이제 본인이 다음날 쉴 수 있기 전날에 신청하셔서, 어, 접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우리 백신 접종을 앞두고 있는 포항 시민들, 특히 크리스찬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면 해 주십시오.
예. 아, 그리고 그 전에 제가 또 말씀드릴 게 이제 맞지 말아야 될 분들이 아주 드물게 있습니다.
네, 네, 네. 아, 네, 맞습니다. 네, 네,
이게 중요한데요. 어, 그 이전에 백신을 맞으면서 이제 아나필락시스라는 심각한 알레르기 반응이 있었던 분들은 맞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파이자 백신인 경우에는 어, 피이지라는 성분이 이제 들어가 있는데 그것이 이제 우리 뭐 기침 시럽약이라든지 아니면 장내시경 하기 전에 이제 우리가 먹는 약이라든지 화장품이라든지 어, 요런 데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에 알레르기나 아나필락시스 병력이 있는 분들은 어, 의사와 상의해서 이제 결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당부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해 주십시오.
예, 어, 아스트라제네카 접종을 앞두고 있는데 많은 가짜 뉴스와 또 부정적인 뉴스로 많이들 불안하실 것 같습니다. 어, 저를 포함한 많은 의료진들이 이미 접종을 했고요. 전 세계적으로 수천만 명이 이미 접종을 해서 그 안정성이 이제 입증이 됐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는, 어, 저희 부모님 또 장인 장모님 다 접종을 권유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어, 성도님들께서도 안심하고 좀 접종을 하시면 좋겠고요. 어, 예방접종이 왜 중요하냐면 지금 대한민국이 일 년 넘게 이제 위기에 처해 있고요. 특별히 지금 경제적으로 심각하게 고통을 받고 있는 우리 소상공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크리스찬들은 지금 일 년 넘게 온전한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예방접종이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시기에 지금 많은 국민들이 불안해하면서 접종을 기피하고 있는데 이럴 때 우리 기독교인들이 앞장서서, 어, 건강한 대한민국, 안전한 포항을 만들기 위해서 모범을 보이신다면 아마 좋은 선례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어, 페스트가 유럽에 창궐했을 때 당시에 신흥 종교였던 개신교가 어, 많은 병자들과 어, 또 약자들 돌봄으로 어, 그 유럽 사회와 그 사람들의 마음에 어, 깊이 자리 잡았던 것처럼 이 코로나십구로 힘들어하는 이 와중에 우리 교회가 사랑과 헌신과 솔선수범으로 어, 이 사회의 진정한 어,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대하면서 어, 오늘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